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멋진 계획 가운데 한자리에 모인 많은 사람들, 깊이 알지 못했던 예수님의 이야기 지금부터 펼치리라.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에 울려 퍼지리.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 가득 울려 퍼지리. 하나님 멋진 계획 가운데 한자리에 모인 많은 사람들, 깊이 알지 못했던 예수님의 이야기 지금부터 펼치리라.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에 울려 퍼지리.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 가득 울려 퍼지리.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에 울려 퍼지리. 너를 통해 그 이야기 온 세상 가득 울려 퍼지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마음을 모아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각자의 삶에서 한 주간도 잘 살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또 여러 모양의 어려움들이 우리를 힘들게 해도 승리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힘을 내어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일학교 학생들, 선생님들, 전도사님 모두 영육 강건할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말씀 선포하시는 전도사님께 성령의 능력으로 덮어주세요.
우리가 먹든 마시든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예배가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심교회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잘 듣고 기억하는 시간을 갖기로 해요. 말씀의 제목이 나오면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를 위해 오셨어요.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가복음 11장 10절 말씀. 아멘.
벌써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 모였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대요. 혹시 그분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왕이 아닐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랜 시간 동안 로마 사람들이 다스리는 나라에서 살았어요. 로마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무시하고 괴롭히기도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행복하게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랜 세월 동안 로마를 물리쳐줄 힘센 왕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주 오래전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왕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것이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요. 그런데 친구들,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무엇을 타고 오신다고 해요? 맞아요. 나귀. 그것도 어린 나귀래요. 예수님이 계셨던 때에는 왕이나 높은 사람들은 말을 타고 다녔어요. 나귀는 짐을 실어 나르는 보잘것없는 동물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우리의 진짜 왕이신 예수님께서 말이 아닌 나귀를 타고 오신대요. 그것도 어린 나귀를요. 왜 그런 걸까? 나귀를 타고 오신다는 것은 겸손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자, 그렇다면 친구들, 우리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기로 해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준비됐나요? 들어갑니다. 성경 말씀 속으로 고고고!
드디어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어요. 예수님이 지나가실 길에 내 옷을 깔아야겠어. 사람들은 겉옷을 깔아서 길을 만들었어요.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스라엘 왕 예수님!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주세요 라는 뜻이 담긴 호산나를 소리 높여 외쳤어요. 호산나 예수님! 사람들은 예수님이 로마 사람들을 물리쳐 주실 힘센 왕이라 생각하며 환영했어요. 제자들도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나도 높은 자리에 앉아야지 생각하며 예수님을 따랐어요. 하지만 모두가 예수님께서 왜 예루살렘에 오셨는지 진짜 이유를 몰랐어요. 예수님이 성전으로 가셨어요. 이 돈을 바꿔주세요. 성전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모여 물건을 사고 팔며 돈을 바꾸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성전은 누구에게 무엇하는 곳일까? 성전은 하나님께 말씀, 찬양, 기도, 그리고 헌금으로 예배 드리는 곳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가 마치 시장 같은 모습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장사하는 사람들을 쫓아내시며 말씀하셨어요. 성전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이다. 기도하는 집이다. 화를 내시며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예수님은 성전으로 가셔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렴, 의심하지 말으렴, 하나님을 믿으렴, 서로 서로 용서하렴. 유월절이 되자 예수님과 제자들은 다시 다락방에 모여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너희는 나의 사랑을 기억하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사랑을 가르쳐 주셨어요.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며 서로 섬기고 사랑하렴 하고 섬김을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땅에 엎드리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그때였어요. 유다가 칼과 몽둥이를 든 사람들과 함께 나타나 예수님을 붙잡아 갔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거짓말을 했다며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렸어요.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씌웠어요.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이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아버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 누구도 아닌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오신 이유가 자기들을 괴롭히는 로마 사람들을 물리쳐 주시기 위해서라고 생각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셨으니 자기들도 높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저마다 기대하는 것들이 달랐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오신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어요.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였어요. 죄를 지은 사람은 죄에 대한 벌로 영원히 죽게 되었어요. 이 죄에 대한 문제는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어요. 오직 아무 죄가 없으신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십자가 위에서 가르쳐 주셨어요. 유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오신 진짜 이유를 몰랐기 때문에 로마를 물리쳐 주세요 하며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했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진짜 이유를 알았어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어떤 마음으로 맞이해 드려야 할까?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하며 온 마음을 다해 예수님을 맞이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또 서로서로 섬기라는 것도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진짜 이유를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들 중에 가장 큰 가르침은 바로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진짜 이유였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이번 한 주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날이에요. 우리 이번 한 주 동안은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기로 해요. 전도사님과 함께 그를 보며 입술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시작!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서로 사랑하고 섬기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이 땅에 오신 진짜 이유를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 안에서 행하시네. 이는 하나님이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아멘. 너희 안에서 행하시네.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아멘.
뭐 했어 오늘 여기서? 자, 친구 반가워요. <laughs> 우리 친구 자기소개 한번 해줄까?
저는 6학년 조혜인입니다.
아, 우리 혜인이. 혜인이는 요즘 어떻게 지냈어요?
맨날 계속 핸드폰만 한 것 같아요.
아, 핸드폰 안 돼요. 혜인이 요즘에는 혜인이는 뭐 할 때가 가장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도 많이 못 보니까는 친구들이랑 놀 때가 요즘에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렇구나. 친구들이랑 놀 때. 전도사님도 빨리 나와서 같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혜인이가 가장 좋아하는 건 뭐예요?
좋아하는 거요?
네.
저는 떡볶이를 가장 좋아합니다.
떡볶이, 자, 그럼 여기서 필수 질문. <laughs> 혜인이에게 떡볶이란?
<laughs> 떡볶이를?
<laughs> 떡볶이 뭐 할 때 자꾸 생각나요?
저녁이에요.
저녁에? 기분이 좋을 때? 아니면 뭔가 드라마 볼 때?
드라마 볼 때요.
혜인이 무슨 드라마 보니 요새? <laughs> 요즘에 즐겨보는 드라마 있어요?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laughs>
아, 아쉬워, 아쉬워. <laughs> 그러면 혜인아, 요즘에 이거는 좀 내 맘대로 안 되네, 이거 좀 힘드네 하는 생각이 든 거 있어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딱히 없어? 혜인이는 참 긍정적인 아이구나. <laughs> 혹시 요즘에 교회에 잘 나오지 못했었잖아. 그리고 이렇게 나왔다 못 나왔다 이렇게 상황이 되는데 혜인이한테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달라진 점 있어요?
계속 그냥 집중을 하려고 했는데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영상으로 드리다 보니까 집중이 잘 안 되지. 맞아, 그럴 수 있어. 자, 그렇다면 이것만 잘하면 좋을 텐데 하고 생각하는 것도 있어요?
그냥 공부?
공부? 아, 역시 학구적이야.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 혜인이가 이거는 좀 요즘에 고민이 돼서 기도하고 있는 건데 같이 기도해 주세요 하는 거 있어요?
그냥 코로나 끝나는 거.
코로나 끝나는 거. 헉, 너무 <laughs> 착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있군요. 자, 이제 우리가 이거 하는 거에서 가장 중요한 거야, 이제. 키포인트. 전사님이 예, 퀴즈 하면은 혜인이가 싫으면은 no 하고 좋으면 yes 해주는 거예요. 자, 질문. 예, 퀴즈.
예.
Yes! Yes를 외쳤어. 어렵지 않아. 아무거나. 마음. 그러면 혜인이가 문제 읽어주고 답을 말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과 이 사람이 드린 제사를 받으셨대요. 형 가인과 달리 하나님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자, 누굴까요?
뭐지? 아벨.
오, 딩동댕! 조금만 더 큰 소리로 누구라고요?
아벨.
맞았어. 정답! 자, 그러면 이거 선물 다 다르다. 다 누구는 다 똑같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거든.
네.
잘 골라보세요. 짠! 뭐가 나오는지. 뭐야? 활짝 활짝! 활짝 활짝.
와우.
활짝 활짝! <laughs> 키워서 나중에 인증샷 부탁드려요.
네.
자, 그리고 뭐가 남았냐면 우리 공식 선물. 궁금했지, 이 안에 뭐 들었는지. 예심교회에서 주는 선물이에요.
이거 그거세요.
만나줘서 보세요. 엄청 보세요. <laughs> 기분 좋지? 자, 이상으로 우리 조혜인 어린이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화면 보고 한 번만 흔들어주세요. 손 흔들어주세요. 안녕!